자, 역함수값 구하는 내용 어, 좀 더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성질을 이용해서 지난 강의는 이제 정의를 이용해서 순수하게 어, 역함수값을 구하는 내용이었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죠. 자, 이번에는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역함수의 어떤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좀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질이 많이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내용 정리하면서 볼게요. 그래서 팔백구 번에 보면 아, 그, 그 역함수 성질 다시 한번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자, 역함수의 역함수는 다시 본래 함수죠. 이 역함수 성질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두 함수의 합성을 한 후에 역함수를 취한 이 결과는 이 마치 얘가 이 역함수가 지수법칙처럼 분배가 되는데, 지수법칙처럼 적용이 되는데 다만 순서가 뒤바뀌면서 G의 inverse 합성 F의 inverse였습니다. 이렇게. 그다음 뭐 세 번째 성질은 F하고 F 인버스의 합성은 무엇이랬죠? 항등함수가 됐었죠. 물론 교환법칙도 성립했고요. 이 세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팔백구 번에 보면 어떤 함수 f가 일, 이, 삼, 사에서 A, B, C, D로 가는데 일이 B로 가고요, 이가 C로 가고요, 삼이 A로 가고 사가 D로 가는 이러한 함수를 보고 우리가 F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X에서 Y로 가는. 근데 첫 번째, F inverse inverse 이의 값을 계산해라. 두 번째, F inverse inverse 삼의 값을 계산해라. 세 번째, F의 역함수 F 뭐 이를 계산해라. 네 번째, F, F inverse C를 계산해라 라고 했습니다. 좀 역함수 교환법칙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역함수의 역함수는 결국은 얘는 이제 본래 함수로 돌아올 거예요. 결국 얘는 에프 이의 값을 계산하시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inverse의 inverse니까 결국 얘도 원래 함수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걸 에프 삼을 계산하시오 문제예요. 자, 그럼 에프 이의 값은 얼마입니까? 그대로 에프 이의 값은 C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에프 삼은 그대로 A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F, F inverse 또는 F의 inverse F는 결국 얘가 무슨 함수가 된다고 했나요? 항등함수가 된다고 했죠. 그럼 결국 얘는 아이 이가 되면서 항등함수는 무엇이었냐면 집어넣은 값이 그대로 나오는 함수, 즉 함수의 그래프식으로 보자면 y는 x, 얘가 지금 항등함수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서 아이 일은 일이고요. 아이 이도 이고요. 아이 삼도 삼인 그러한 함수가 항등함수입니다.
따라서 이 항등함수는 별로 이 식을 쓰는 게 별로 의미가 없죠. I 이는 그대로 이일 테니까요. 이렇게. 따라서 얘도 항등함수입니다. 그냥 항등함수는 그냥 없다고 무시하셔도 좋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그냥 이거는 결과물이 당연히 C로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세 가지 문제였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팔백십이 번 항등, 그러니까 합성함수가 나오는데 x에서 y로 가는, 즉 이 함수가 f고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에서 일이 이로 가고요. 이가 삼으로 가고요. 삼이 사로 가고 사가 일로 가는 함수가 바로 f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y에서 다시 뭐 x집합이네요. 일, 이, 삼, 사인데 이가 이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가고요. 그 다음에 삼이 사로 가고 사가 삼으로 가는 이 함수가 지금 g 함수입니다. 합성함수, 이의 합성함수 이름은 여기에서 여기 가는 합성함수는 F하고 G, 그래서 순서가 F부터 먼저니까 F가 뒤에 써집니다. 이 G 합성 F의 함수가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함수가 G 합성 F입니다. F 합성 G가 아니에요. F가 먼저 있다고 해서 표현은 우리가 G 합성 F로 쓴다고 했습니다. 아무튼 이것을 이용해서 풀진 않을 테니까요. 아, 무엇을 계산하라고 하냐면 G 합성 F inverse 이의 값을 계산하시고요. 두 번째 항 F 합성 G의 inverse 이의 값을 계산하랍니다. 물론 이 함수가 여기서 여기가 함수죠. 즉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즉 일이 최종 목적지가 일이고요. 이의 최종 목적지가 사입니다. 삼의 최종 목적지는 삼입니다. 사의 최종 목적지는 이죠. 여기에서 여기 가는 함수가 F부터 먼저 적용이 되고 그 다음 G니까 이 함수가 이름이 뭐라고요? G 합성 F라고요. G 합성 F. 이 함수가 G 합성 F입니다. 그러면 G 합성 F에서 이의 역함수 값을 계산하는 얘기는 여기에서 여기 가는 함수의 역함수, 여기죠, 여기. 이렇게 가는 함수죠. 이렇게 가는 함수에서 이가 어디로 대응되느냐? 어디로 대응됩니까? 사로 대응되죠, 그죠? 따라서 이 결과는 분명히 사로 나올 거예요. 사로 나올 텐데 문제는 이제 이 두 번째 항을 계산할 때 이 F 합성 G는 다시 G하고 F를 또 뒤집어서 다시 한번 합성함수를 또 만들어내야 돼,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합성함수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풀 생각입니다. 얘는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inverse가 지수법칙처럼 적용되되 뒤에서부터 F inverse 합성 G inverse가 되겠고 여기에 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먼저 G inverse 이부터 먼저 계산할 생각이에요. 자, G inverse 이는 얼마죠?
G inverse 이는 이게 G 함수입니다. G 함수가 이렇게 가는 함수니까 G inverse 함수 이렇게 가는 함수죠. 그럼 이가 어디로 갑니까? 일로 가겠죠. 이게 이죠, 일. 그럼 결국 우리는 무엇을 계산하면 되냐면요. F inverse 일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여기서 여기 가는 함수가 F니까 여기서 여기 가는 함수가 F inverse죠. 자, F inverse 일은 어디로 갑니까? 일이 최종적으로 사로 가죠. 아까 그 결과, 결과하고 같이는 나왔습니다만은 어쨌건 우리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생각입니다. 이 결과는 최종적으로 그러면 사가 나오겠네요. 사가. 자, 다음 마찬가지 얘도 역함수 성질 쓰면 G inverse F inverse 이가 되겠고요. 이제는 이 F inverse 이부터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자, F inverse 이는 F inverse 이는 얘네요. 이렇게 일입니다. 일. 그럼 결국은 우리는 이제 G의 inverse 일을 계산하면 됩니다. 자, G의 역함수는 이제 이 함수가 G니까 G 역함수 요거죠. G inverse 일은 바로 이렇게 가겠네요. 따라서 이 결과는 사로, 아, 이죠, 이. 이로 얻어지면서 최종 얘와 얘의 합에 의해서 아, 마지막 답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역함수의 이제 두 번째 성, 성질을 써서 지금 문제를 풀어나갔습니다. 자, 다음에 팔백이십일 번에 보면요. 에프엑스가 이제 십으로 나오네요. x 플러스 이고요. 자, 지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f 합성 g 합성 f의 inverse f 얘의 삼의 값을 계산하랍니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역함수, 이 두 개의 합성의 역함수니까 이 두 번째 사실을 써서 먼저 얘 inverse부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순서가 바뀌면서 f 합성 f inverse, 색깔로 구분할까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여기 저기 이 부분이 f inverse g inverse가 돼서 아, 역함수가 지금 적용이 됐습니다. 거기 f 삼, 이 계산을 하시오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특이하게도 여기서 이 바로 붙어있는 거 F하고 F inverse가 F하고 F inverse 또는 F inverse하고 F가 바로 붙어있으면 얘는 분명히 항등함수가 된다고 하면서 그냥 무시해도 좋은 함수입니다. 따라서 여기는 무시해도 좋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우리는 G의 inverse 에프 삼만 계산해주면 충분할 겁니다. 자, 이제 계산할게요. 에프 삼은 바로 F 함수 그대로 쓰면 되니까 에프 삼은 오네요. 오. 그럼 결국은 G inverse 우리는 오만 계산하면 됩니다. 자, G inverse 오는 십으로 나왔으니까 얘를 G, G inverse를 아, 지난 시간에 했던 거 G inverse 오를 알파라고 놓고 얘를 대치해서 갈 겁니다. 즉 어떻게 해요? G 알파 equal 오고요. G 함수가 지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G 알파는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죠. 는 우변호. 따라서 알파 값 계산하면 삼 나오네요. 따라서 이 계산 결과는 최종 삼이 답으로서 나오겠습니다.
음, 어디가 좀 잘못됐나요? 자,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어디 좀 잘못 썼나요? 답이 좀 다르게 나왔는데. F. 아, 여기 F가 없네요. F가. F가. 자, 요거 지울게요. 요것이 없어지죠. 자, 그러면 더 좀 쉬워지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는 계산할 거 여기서 사라졌으니까 지금 G inverse 삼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G의 inverse 삼을 우리가 알파라고 두고서 대체 해석하기를 G 알파 equal 삼으로 대체 해석할 겁니다. 자, G 알파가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죠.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이 알파 마이너스 일 equal 삼을 풀 생각이니까 알파 값은 지금 이가 나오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삼도 잘못 썼네. 자, 다시 볼게요. 여기 삼이 아닙니다. 다시. 다시 문제 볼게요. 아, 여기서 지금 계산하라고 하는 게 F 합성, G 합성 F의 inverse 이 계산하라고 했습니다. 삼이 아니라 이입니다. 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inverse를 지금 적용하게 되면은 F 합성 F의 inverse G inverse가 되겠고요. 여기에 이 값, 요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F하고 F inverse는 붙어있으면 항등함수가 사라지면서 그럼 결국은 최종적으로 G inverse 이의 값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G inverse 이를 우리가 알파라고 보면 얘는 대체 해석하기를 G 알파 equal 이로 대체 해석되고 G 알파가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이죠. 이 알파 마이너스 일 equal 우변 이. 따라서 알파 값은 지금 이분의 삼이 나오면서 최종 답은 이분의 삼으로 나오겠습니다. 좀 잘못 봤네요. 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팔백이십사 번으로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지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사입니다. 이랬을 때 F 합성 G 합성 F의 inverse F, 여기가 아까 선생님이 팔백이십일 번하고 팔백이십사 번하고 지금 문제 헷갈렸네요. 삼, 얘 계산을 하랍니다. 이 문제입니다. 이 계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이 inverse가 적용이 되기를 F의 inverse, G의 inverse가 되겠죠. 거기에 에프 삼 계산하실 문제입니다. 이때 F하고 F inverse는 바로 붙어서 항등함수가 돼서 사라지는 꼴이 되죠. 결국은 우리는 G의 inverse 에프 삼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프 삼부터 먼저 계산할게요. 자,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이죠, 이. 그럼 결국 우리는 G의 inverse 이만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함수값 계산하니까 대체해석할게요. G inverse 이를 알파라고 두면 얘가 대체해석되기를 G 알파 equal 이가 되고 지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G 알파는 이 알파 플러스 사죠. 우변 이. 따라서 알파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오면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일로 최종 답이 나오겠습니다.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어떤 문제니까요. 좀 어렵진 않으니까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팔백삼십오 번 볼게요. 팔백삼십오 번에 에프엑스는 식으로 좀 편하게 나왔는데 하나의 식으로 십 엑스 더하기 십으로요. 자, 지엑스가 귀찮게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 식을 가지고 있네요. x값이 영 이상이라고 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고요. x의 값이 영 미만이라고 한다면 x의 제곱을 이 차식을 따라가서 지엑스가 해석이 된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g의 inverse 합성 f의 inverse 합성 g, 그리고 이 십의 값을 계산하시오라고 했네요. 자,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두 개 합성의 역함수니까요. 먼저 이 부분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부터요. 자, f의 inverse고요. 자, 여기서 g의 inverse에 다시 inverse니까 결국 얘는 뭐가 되죠? g가 되죠. 여기는 그냥 g라고 볼 수 있겠네요. G 이렇게. 거기에 뒷부분 G. 얘의 십의 함수값 계산하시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앞에서부터 뒤에서부터 차곡차곡 계산이 나오겠습니다. 자, 지십은, 지십은 x, 이 십이니까 영 이상이죠. 따라서 위에 가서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지십은 마이너스 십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자, f inverse g 이제 마이너스 십의 결과가 되겠고요. 자, 얘 g 마이너스 십도 계산하겠습니다. g 마이너스 십은 아래식 따라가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g 마이너스 십 아래식 따라가서 마이너스 십의 제곱이니까 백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f inverse 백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역함수가 f inverse 백을 우리가 알파라고 두면 대체 해석하기 위해서 f 알파 equal 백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f 알파는 십 알파 더하기 십이죠. 즉 십 알파 더하기 십은 우변 백 해서 알파 값 구하면은 얼마입니까? 구가 나오나요? 따라서 이 값은 최종적으로 구가 나오면서 답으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역함수값 성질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형태의 문제들이었으니까 결국은 이 세 가지 성질만 알고 있으셔도 역함수는 크게 어떤 그 복잡한 형태, 이런 형태라든지 이런 형태라든지 뭐 이런 형태가 나오더라도 크게 부담을 아, 갖지는 않으셔도 될 겁니다.